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난 주저앉지 않으리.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. 빛 가운데로 걸으리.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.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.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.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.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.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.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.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난 주저앉지 않으리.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. 빛 가운데로 걸으리. 워우워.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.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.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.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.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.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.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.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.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. 이 땅의 부흥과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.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. 선한 능력으로. Every day, Lord, I learn to stand up on your word. And I pray that I, that I might come to know you more. That you would guide me in every single step I take. That every day I can be your light unto the world. Every day, it's you I live for. Every day, I'll follow after you. Every day, I'll walk with you, my Lord. Every day, Lord, I learn to stand up on your word. And I pray that I, that I might come to know you more. That you would guide me in every single step I take. That every day I can be your light unto the world.
예수님의 그 사랑의 파워가 나 불끈불끈 솟아오르네. 내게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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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이 솟아오른다. 사랑받고 있어 느끼지 않니?
It's you I live for every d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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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you I live for.
안녕하세요. 뭐 제가 이번 방학을 맞아 외삼촌이 선교하시는 미얀마를 다녀왔어요. 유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초까지 삼 주를 있다 왔는데 많은 것을 보고 느낀 것 같아요. 첫 번째 주에는 삼촌이 운영하시는 한국어 학원과 교회를 방문했었어요. 그곳에는 미얀마 청년들이 한국어를 배우고 있었는데 한국어를 좋아하는 미얀마 청년들이 모여서 교회가 되고 한국어도 배우는 모습이 참 신기했습니다.
두 번째 주에는 삼촌이 선교하시는 사람들을 만났습니다. 그들 중에 마웅 마낀과 마웅 내리깐이라는 아이들을 만났어요. 그 아이들은 부모님 없이 할머니가 키우시는데 집이 많이 가난해서 어려운 형편에 있는 아이들이었어요. 그 집에 지붕이 없어서 늘 비가 오고 비, 비가 오면 비가 새고 어려웠는데 삼촌이 선교하시면서 그 집의 지붕을 새로 만들어 주셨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주에는 부산에서 온 의료팀을 따라서 도시로 많이 떨어진 곳으로 의료선교를 갔었어요. 그 마을에는 의사들은 처음 보는 사람들이 많았어요. 의료팀이 오니 너무 반가워하고 그곳 아이들과 함께 노래도 부르고 놀아주니 너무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신기했어요. 사실 미얀마 가는 게 좀 싫었고 그리고 그곳에 있으면서 많이 힘들었지만 느낀 거는 이 세상 사람들은 불쌍한 사람들이 많고 내가 살고 있는 생활이 아주 감사하다는 걸 느꼈어요. 교회 선교사님들, 교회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셔서 잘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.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